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을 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성탄절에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으로 메시아를 만난 사람들이라고 하십니다. 메시아를 만난 사람들이라고 하십니다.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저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제 저녁에는 성탄 축하 예배가 또 있었죠. 성탄 이 부. 그래서 저희가 한 삼, 사, 사, 오 년 전까지는 이렇게 매주 예, 축제를 했었어요. 어, 성탄 이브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밖에 나가서 한번 합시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안양병원에 가서 이제 한 이 년 하고, 또 우리 병원에 가서 한 이 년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또 교회 와서 하게 되게 됐습니다. 어, 이제 성탄 이브 때는 이렇게 다 교회 오셔서 함께 하고 영광을 돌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어제도 은혜스러웠어요. 아주 조촐한 그런 그 예식이었는데 아주 감사했습니다. 그 추도윤 어린이가 나와서 율동을 했는데, 어린이들은 나오기만 해도 좋잖아요. 예, 나오기만 해도 좋은데 내가 보니까 아, 이런 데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춤 이런 거. 예. <laughs> 그래서 어제 아주 그냥 기뻤습니다. 근데 그냥 그 우리 초등부가 많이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 못 나와서 아쉽고요. 동우가 또 오랜만에 와서 감사합니다. 어머니까지 모시고 와서 같이 신앙을 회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그리고 또 떡국, 만둣국이죠. 만둣국을 정, 여전도에 정성을 다해서 끓여주신 만둣국을 먹고, 그 새로 신장 개부는 아니고 이제 그런 노비 쉼터에서 선물 교환식이 있었어요. 해마다 선물 교환식은 이제 우리가 중고등부 때 하다가 청년 하다가 이제 어른 돼 가지고 안 해, 안 하잖아요. 근데 어제는 그 어른들과 합해 가지고 다 같이 했는데 아주 참 어, 좋았습니다. 선물 하나씩 가져와서 서로 나누어서 이렇게 가지면서 기쁨을 시간을 가졌고요. 또 그 다음에 관공서의 성탄송 가정마다 집집마다 했었는데 우리가 사, 오 년 전에 이제 병원으로 가면서 안 했는데, 그래도 그러면서 이제 관공서로 갔잖아요. 관공서, 파출소나 소방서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이제 특별히 또 우리 최원선 장로님의 나팔 정말 좋죠. 예. 교회에서 나팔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님 오실 때 뭘 보고 오셔요? 나팔. 이런 세상의 나팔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laughs> 천상의 나팔 소리로 함께 오실 줄 믿습니다. 예, 나팔 불면서 이렇게 예, 관공서 이렇게 성탄 축하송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예배 마치면 또 역시 떡국을 잡수시고 거리 찬양 나갑니다. 그래서 거리 찬양 많이 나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오후 예배를 대신하는 거니까 많이 가주시고, 또 집에 가셔서 오늘은 가정 크리스마스를 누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오후에 가정 예배 드리시면서 은혜로운 가정 크리스마스를 지내기를 서원합니다. 예, 감사해요. 오늘 말씀은 어, 이제 이 예수님을 만난 어렸을 때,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메시아를 막 기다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할 때도 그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렸잖아요. 어, 그러다가 드디어 어느 날 모세가 나타났습니다. 어, 그랬듯이 어, 우리 인류가 그렇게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을 기다렸다 이거죠. 예. 우리 인생의 숙제에서요, 죄 문제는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죽음의 문제 해결할 수 없죠. 이 아무리 영웅 호걸이 할지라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자기도 다 죽어갔어요. 남의 죄를 씻어주기는커녕 자기 죄로 말미암아 다 죽어갔잖아요. 그 인류의 최대 숙제가 죄와 죽음의 문제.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메시아신데, 기름 부음 받으신 분, 그분을 그렇게 기다렸어요. 성경에 쭉 예언되어 있으니까 기다렸는데 진짜 그분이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셨으면 다 알아보고 환영하고 기뻐하고 영접해야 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주 안타까운 건 많은 사람이 몰랐다는 거죠. 소수의 사람만 알았어요. 오늘 여섯 종류의 사람들 말고 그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찬양을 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여섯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제 우리 주님 앞에 이렇게 성탄절이 왔지만 성탄절의 의미를 잘 모르고 그냥 지나가 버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성탄에 주님을 맞이하는 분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접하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오실 주님을 또 우리가 영접해야 되죠. 여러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까? 안 기다리십니까? 아, 여러 가지예요. 예, 이제 지금 막 힘들고 어렵고 어, 그러신 분들은 빨리 주님 오시면 좋겠다. 예, 자살할 수는 없고, 그죠? 예, 그런데 지금 평탄한 사람은 오시기 원하지 않으세요. 예, 주님 천천히 오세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예, 아직 준비가 덜 된 사람들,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됩니다. 이런 사람들. 예, 그런데 주님이 오실 때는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되면은 주님이 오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부지런히 복음을 전파하다가 주님을 영접하는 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예수님 당시 만난 사람이 누구냐? 보나마나 마리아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아, 마리아. 아, 그래서 예수님 마리아. 두 번째는 그 마리아의 남편 요셉. 예, 왜 아버지라고 하고 그의 남편이라고 그럴까? 요셉이고요. 세 번째가 아, 이제 동방의 박사들.
아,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저 북, 북쪽에 동방에 예? 예, 바벨론 페르시아의 제국의 박사들이 경배하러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베들레헴에서 양치고 있던 목자들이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주 의롭게 경건하게 살고 있던 시몬이 만났고요. 그 다음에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 여선지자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 여섯 종류의 분들만 예수님을 그때 알아보고 경배했지, 그 다음에 제사장도, 뭐 서기관도, 율법 박사도 아무도 어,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분들이 예수님을 만났을까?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첫째, 어머니 마리아. 마리아에게는요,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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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혼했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약혼, 그 남편이 있어요. 그래서 약혼하고 이제 남자, 남자가 아, 걸어, 결혼할, 예, 거할 처소, 자, 준비가 되면 그때 이제 결혼식하고 맞이하러 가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이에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어, 네가 아들을 낳을 거다. 물론 낳죠, 결혼하면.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아들을 낳는다. 아니, 요셉의 아들, 남편의 아들이 아니면 누구의 아들을 낳습니까? 아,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알아줄까 안 알아줄까요? 예? 예. 요셉부터가 알아주겠어요? 안 알아주겠어요? 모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당시 율법으로 돌에 맞아 죽게 된 거죠. 그때 이 마리아는 아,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하라, 예수라 하라. 이렇게 예, 천사가 말을 해줄 때 예? 이 어, 마리아는요, 아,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아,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옛날 성경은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 당신이 말한 그 말대로 내가 나에게 아들을 낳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이것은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말씀이 내 몸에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 돌에 맞아 죽을지라도 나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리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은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도 내놓습니다.
남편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어? 가족도 포기합니다. 이런 그런 말씀 위주의 사람을 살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잉태한 거예요. 그 몸에 하나님을. 그래서 인류 역사에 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건 한 여인밖에 없어요. 둘도 안 됩니다. 어. 그 복을 받고 어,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자기는 내 안에 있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알게 된 거죠. 낳았으니까 당연히 경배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마리아, 인류 역사에 가장 존경받는 여인이 됐답니다. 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생각이나 지식이나 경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이렇게 굴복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무나 잉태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또 처녀들 중에 나 누가 와서 나 잉태하라 하면 어떨까 염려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런 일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거야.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의 남편 요셉입니다. 요셉이. 예. 그 요셉은 이제 아내가 그 배가 불러왔잖아요. 그 고민됐다고 그랬죠. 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지금 시대도 아니야. 지금 시대도 아니고요. 그, 그때 당시에 철저하게 율법을 지킬 그런 당시에, 예? 사, 아, 약혼녀가, 약혼녀가 임, 임신해서 잉태돼서 배가 불러온 다음엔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 요셉은 참 성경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의로운 사람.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어. 왜? 마리아도 살리고 아들도 살리게 하기 위하여서. 예. 그때 천사가 꿈에 주의 사자가 현몽해 주십니다. 꿈에. 그래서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는 꿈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계시를 많이 해주시죠. 꿈으로, 환상, 이상, 꿈으로. 어. 근데 지금도 꿈으로 주님 계시해 주세요. 그러지를 마세요. 지금도 그런 현몽이 지금 없느냐? 지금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 년, 일 평생에 한두 번 꼭 필요할 때 주시는 것이지, 꺼다가면 하나님 꿈으로 계시해 주시옵소서. 이사 가야 되는데 가야 될까요 말까요? 꿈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그런 거 전부 다 개꿈이므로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게 바라겠습니다. 네? 내가 보니까 아, 저는 꿈을 잘 안 꿉니다. 그런데 에, 지금 제가 요즘 잠을 좀 많이 잡니다. 우리 아들, 어린이가 태어나니까 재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좀 먼저 자는데 에, 많이 자다 보니까 아, 꿈을 꿔요. 어? 그러니까 꿈 많이 꾼 사람은 잠 많이 자는 사람이다. 그거예요. 예. 잠, <laughs> 잠을 깊이 잘 때 꿈꾸는 게 아니라 자다가 깰 때 꿈을 꾸는 거야. 깰 때. 그러니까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신 분은 꿈을 많이 꿔요. 예. 근데 그 꿈들이 현몽일까? 절대 꿈 꿨다고 해서 이거 가지고 하지 말고요. 아, 또 개꿈 꿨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잊어버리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그래요. 예. 자, 그리고 이, 예, 이 말이 꿈에 나타나가지고요. 이렇게 다 주의 사자가 현몽을 해주는 것이죠. 어, 아내 데려오기를 어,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 아내는 아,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요셉도요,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죠. 야, 성령으로 잉태되었구나. 그러니까 천사 말도 믿고 누구도 믿어줘요. 마리아도 믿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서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요셉은 어떻게 해? 아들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마리아가 탄생한 이 아는 하나님이시다. 성령 잉태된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아, 낳고서 경배했다. 그래서 요셉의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예수님을 알고 경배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동방의 박사들이죠. 저 동, 여기서 동방이라면 페르시아. 어떤 분들은 막 이걸 과대 해석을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에서 갔다 이렇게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동방, 그때 당시에는 동방이라면은 저 동북쪽에 있는 바벨론, 페르시아. 바벨론이 망해서 페르시아가 됐잖아요. 페르시아에서 이렇게 온 거죠. 별을 연구하던 마고이, 예, 마고이 예, 연구하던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들이 오고 왔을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바벨론 사람들이 늘 하늘을 보면서 기다리는 거지, 메시아를. 응? 그러니까 이걸 듣고서 이 하늘을 동방 한 별을 연구하던 이 박사들이 아, 이주인들이 그렇게 말했던 진짜 메시아가 올까? 계속 하늘을 보면서 소망을 가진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별이 나타났답니다. 그래서 이야, 정말 유대인들이 말했던 그 별이 나타났구나 하고서 그 별을 따라왔어요. 무려 팔백오, 팔백이십칠 킬로미터 먼 거리, 약 아, 사, 오 개월 걸려. 빨리 와야 삼 개월 반 걸리는 그 거리를, 그 사막을 횡단해 가지고 예수님 앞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와서 그 예수님이 계신 그, 그 집에 와서 예수님 앞에 경배하고 돌아갔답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동방, 그 동방의 박사들이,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고 돌아갔습니다. 이, 이 제사장, 가장 가까이 있는 예루살렘의 제사장, 율법사, 성경 박사들은 예, 예, 몰랐어요. 네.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했다, 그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 누구냐? 예루살렘 성전에 시므온이라는 경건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어, 예루살렘 성전이 예수님 오실 때 얼마만큼 타락했느냐. 그야말로 우리 주님께서 막 상을 들어 엎으시고요, 엎고요. 어, 비둘기 파는 사람, 양 파는 사람 막 내쫓았어요. 어, 하나님은 내 집은, 내 주님이 이 성전이 내 하나님의 집이죠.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하겠거늘, 예? 내가 거기서 만나고 말하랴. 그 주님과 만나서 말하는 게 뭐예요? 기도 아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주님 말씀으로 받고, 그 만남의 장소를 너희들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강도의 소굴. 이건 내 집이 아니다, 이것은. 예. 그리고 돌 하나에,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이렇게 해버렸어요. 음, 그래. 예. 그런데 그 성전에 있는 시몬이에요. 어. 어. 그래서 이 사람은요, 정말 경건하게 주님을 섬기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신 거야. 어. 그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게 이 사람은 뭘 기도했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시아를 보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리라. 그런데 어느 날 성전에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안고 들어오는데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알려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아, 예수님을 안고서 영광을 주 앞에 돌리면서 내가 이제 평안히 눈을 감고 아버지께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걸 다 하시고 주님, 이제는 제가 주님 만나러 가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러고 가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죽으면 안 돼요, 이러지 마시고요. 주님, 이제는 내가 주님 만나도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 분들 되기를 바라겠어요. 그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하고 어떻게 했을까요? 편안하게 기쁨으로 주님 나라 가지 않았겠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죽어도 주님 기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된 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은 안 됩니다. 아직은 안 됩니다. 나는 안 된다 그러면 주님은 안 된다 와라 하면은 다 안 된 일도 놓고 가야 돼요. 마무리 짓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놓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든지 주님을 만날 준비하고 사신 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주님 언제 오시든지 만날 수 있는 분들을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저에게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에게도. 아, 아, 저도. 예. 그래서 언제 죽어도 주님 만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 기쁜 생활을 하고 살아야 돼요, 항상. 예. 아, 이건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시는데 그런 일을 하지를 말고, 아, 이건 주님이 기뻐하신 일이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거죠. 할렐루야. 예. 그리고 하나 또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 있습니다. 이분은 결혼하고 칠 년 만에 과부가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분은 또, 또 시집가고 뭐 그런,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거죠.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분의 기도도 뭐예요? 주님, 언제 메시아가 오십니까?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소망을 둔 사람이 안나 여선지자입니다. 어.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에요. 어. 이, 이, 이 계산법으로 하면 백 세가 넘는다고도 그러는데 어쨌든 예. 이 안나가 뭐 했느냐? 그냥 금식하면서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이 안나가 예수님을 탁 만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분이야말로 내가 기다리는 메시아입니다. 이 그 말이 여기 그 말이 그 말입니다. 그에 대하여 말하고 그 애가 그 아이에 대하여 말하고 그거예요. 그 그에 대하여가 여기 이십이 장의 마지막에 이 삼십칠 절 보게 되면요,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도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근데 그 성, 중요한 거예요. 그 성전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내가 너와 여기서 만나고 말하리라. 하, 거룩한 성전이요. 정말 예배를 받으시는, 제사를 받으시는 그런 성전이에요. 그냥 헐어버리라고 하는 성전이에요. 그래? 헐어버리라는 성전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주변 환경 탓하지 마시고요, 조상 탓하지 말고요, 교회가 좋지 나쁘니 탓하지 말고요, 그냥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도 시므온 같은 사람, 안 나가는 사람이 나왔다니까요. 예. 음, 음. 그 여러분 보십시오. 사무엘 같은 선지자도요, 훌륭한 교회, 훌륭한 제사장 밑에서 나온 것이 아니야. 엘리 제사장, 내가 네 가문에 씨를 말려버리리라. 그런 제사장, 그런 밑에서 사무엘 같은 선지자가 나온 거예요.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탓하거나 뭐 환경 탓하거나 주변 환경 탓하지 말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주 돈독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누구처럼? 시몬처럼, 안나처럼. 예. 그래서 안나가요 정말. 예? 또 시집 가가지고 또 구박받고 또 이러다가 주님도 못 만나고 죽으면 뭐 하겠어요, 여러분. 예.
이 땅에서는 이렇게, 이 땅에서도요 정말 성전에서 매일 금식하며 기도하며 그러죠. 주님을 기다리면서 하늘을 바라보고 사니까 얼마나 거룩한 삶입니까? 성스러운 삶입니까? 여러분 세상 일 뭐 복잡하게 많은 것 같아도요, 주님 만날 때 그건 아무런 카운터가 안 되는 겁니다. 카운터가. 근데 뭐만 돼요? 주님 일 하는 것만 카운터가 되는 거예요. 그것만 하나님의 상급이 쌓이게 됩니다. 여러분 저희들이요, 인생이 뭐냐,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 것일까? 세상 철학은 답이 없어요. 성경엔 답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젊었을 때, 늙기 전에, 지금 내가 젊은 거예요. 내가 깨달았을 때가 젊은 겁니다. 그때 정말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이 되어서 메시아를 만나는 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그리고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 있었죠? 들에서 양 치던 목자들, 베들레헴 양의, 예? 성 밖에서 양 치던 목자들이 예수를 만났잖아요. 예수님이 천사들이 가르쳐줘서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곧 나사렛 예수라 하면서 가르쳐줬습니다. 이 양떼들을 지키는 목자, 목자들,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이 예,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드리잖아요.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잖아요. 그때 드리는 양은 꼭 이 베들레헴에서 기른 양만 썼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어, 그의 직업이 뭐예요? 목자인데 무엇을 위한 목자입니까? 예배를 위한 목자야. 어, 예배를 돕기 위한 목자, 하나님의 제사를 돕기 위한 목자, 제물을 준비하는 삶이에요. 어, 제물을 준비하는 삶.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직업을 가져도 여러 가지 직업이 있죠. 그 직업을 하면서 주님의 일을 위한, 전도를 위한, 선교를 위한 그런 직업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목자들이 와서 주님 앞에 경배하고 돌아갔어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헤롯 같은 사람은 그냥 죽이려고 달려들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성장하셔요. 이분들이 이렇게 여섯 부류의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건 어떻게 했느냐? 이분들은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렸다는 거죠. 그리고 의롭게 살았어요. 의롭다는 것이 뭐냐면은 주님의 뜻을 기다리며 사는 것이 의로운 거야. 주님의 의를 이루면서 사는 것이 의로운 것이다 이거죠. 의로운 삶을 살고요, 기다렸다. 마태복음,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올 때 믿는, 믿는 자를 보겠느냐? 어? 내가 올 때 믿는 자를 보겠느냐? 어? 내가 올 때 믿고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어? 주님 오시는데 믿음을 버려버렸어요. 그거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당시 모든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어? 사두개인 다 어? 이 여섯 부류의 사람들만 주님을 만나고 경배했던 것이에요. 오늘 마지막 주님이 오실 때도 저희들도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주님을 만나시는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탄절에 여섯 부류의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저희 주님 다시 오실 때 주여 저희들도 기다리고 주님의 의를 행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들어가면서 주님을 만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